제가 수사 받을 때 윤석열 검찰총장 감찰을 하고 그리고 제가 사표를 냈는데 사표 안 받아주고 그 감찰에 대한 저는 이제 보복수사라고 생각하는데 보복수사를 할 때 이것저것 압수수색을 하다가 저희 아버지가 계신 친정집에 이제 압수수색을 들어왔는데 그때 아버님이 암수술하고 얼마 돼, 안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 서울 수도권 쪽에 이제 자, 그 집을 작은 집을 시골집을 그 얻으셔가지고 거기서 계시는데 거기에 이제 압수수색이 들어와가지고 그 아버지가 그때 편찮으실 때 이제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죄송스러웠죠.
네. 음. 압수수색 나왔어요? 네. 음. 서울로. 예, 예, 예. 예. 네. 음. 음.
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그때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
그러셨겠어요. 아니, 내가 우리 딸 공부 잘해서 법대 가고 <laughs> 검사 됐는데 우리 집에 압수수색이 들어온다고?
예.
아유, 엄청 충격이셨겠어요. 그죠?
네, 아버지가 이제 공부를 많이 안 하셔가지고 딸이 그 검사가 돼서 그게 이제 되게 인생의 보람이신 자부심인 분이셨고, 그래서 그 항상 검사 어디 임지를 옮길 때마다 차로 운전해서 데려다 주시고 이사도 해주시고 그러셨고, 그리고 제가 서울중앙지검 이제 여성아동범죄조사부장 할 때 그때 아버님 친구분들을 같이 오셔가지고 그 구내식당에서 식사도 한번 같이 했었거든요.
음. 자부심. 네. 아, 예. 예. 사, 아, 우리 딸 사무실 한번 보러 가자.
예, 예, 예.
이렇게.
그러니까 그때 이제 처음으로 우리 딸 검사 됐는데 그 맨날 텔레비전 나오는 검찰청 거기 근무한다고 예, 아버님 친구분 데리고 오셔가지고 그때 구내식당 가가지고 그때 뭐 만 오천 원 하나 그때 이제 그 식사 사드리면서 되게 자랑스러워하셨던 분이셨는데 딸이 이제 검사돼서 수사를 하는 줄 알았는데 수사를 받는 상황이 됐고 그 상황 자체가 딸이 뭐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계속 언론에 마치 대단한 잘못을 한 것처럼 계속 오르내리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제 암 진단 받으시고 수술을 받으시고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그때는 굉장히 이제 힘드셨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예. 네. 네. 수사를 받아버려요? <laughs> 음. 음. 예. 그러니까요. 어. 예. 그러죠.
예.
지금은 뭐 어떻게 회복하셔 건강하세요?
지금 회복 중이시고 딸이 이제 국회의원 돼가지고 또 이제 지금은 또 좋아하세요.
예. 예.
예.
<laughs> 공부를 많이 안 하셨다고 그러는데 뭘 하셨어요?
아, 아버님은 대구에서 그 자영업을 하셨거든요.
예. 예.
굉장히 조그맣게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자영업을 하신 분이었고, 아버님이 공부 많이 하시고 싶었는데 집안이 어려워가지고 네, 공부를 많이 못 하셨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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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부분 그때 그랬죠. 예.
그래서 자식들은 공부를 좀 시켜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
음. 음.
자영업을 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삼남매인데 삼남매를 그 밑에 남동생이 둘 있습니다.
음. 삼남매 어떻게 되세요? 네, 장녀시군요.
그래서 네, 제가 장녀이고 그 K 장녀인데 그래서 그 맏딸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크셨어요.
아하. <laughs>
그래서 이제 정성을 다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화여대 시험 보러 왔을 때도 그때가 십이월 십삼일이었는데 천구백팔십구 년 그날 이제 아버지가 대학 저희 법학관 캠퍼스에 이제 시험 보러 저기 들어가는 거 보시고 바깥에서 하루 종일 기다리셨어요.
그러시겠네요. 예. 그,
그 법학관 앞에 시험 잘 보라고 시험 보다가 이제 쉬는 시간 이렇게 보면은 바깥에 이렇게 그 기억이 추운데 그랬던 기억이 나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공부 자식들 공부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고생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나름 이제 성공도 좀 하셔가지고 하시다가 지금은 그때 제가 검사 그만두고 수사받고 이럴 때는 이제 은퇴하셔가지고 그 자식들이 다 서울로 올라와 있는 상태여가지고 그러면 자식들 근처에 조그맣게 내가 시골집에서 텃밭 농사 지으면서 그렇게 이제 편안하게 지내셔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일 믿었던 딸이 그렇게 돼가지고 아, 그 뭐 굉장히 힘드셔, 힘들어하셨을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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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<laughs> 예.